네, 안녕하세요. 네오젠 과학학원에서 화학 비반을 담당하고 있는 박세진 강사입니다. 네, 화수고 내신 분석 리포트 문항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수고 같은 경우에는 문제 자체가 난이도가 조금 무난했습니다. 무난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무난함은 이제 좀 시험에 공부를 좀 잘하는 친구들, 그래서 이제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좀 시험이 무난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중하위권 같은 경우에는 더 전혀 함부로 이제 쉬웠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변별력 자체가 조금 있는 시험이었는데 대부분 이제 변별력을 가진 문제들이 뒤쪽에 쏠려 있었고 그 문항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대부분 기출문제에서 변형이 된 시험이 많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기본적인 문제에서 출제를 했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 단원 자체가 일 단원에 비해서 조금 더 쉬운 부분이 맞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뒤에 있는 변별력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학생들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이제 풀 때 좀 무난하게 넘어가서 기분 좋게 시작을 했다가 뒷문제에 있어서 약간의 시간 관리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문제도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해서 못 푸는 경우가 좀 발생을 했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웃었다가 이제 뒤에 가서 조금 우는 시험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말씀드릴 거는 상위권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시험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문제 자체가 변별력이 있다고 표현했었지만 크게 변별력을 가르는 문제들은 많이 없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한두 문제에 있어서 조금 등급이 갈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 수 있는 시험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출문제에 대비하는 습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많이 푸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만 한 문제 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정성스럽게 푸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맞은 문항 같은 경우에도 아, 나는 대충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알아 이러고 대강 지나가기보다는 이 문제를 딱 쳐다봤을 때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논리, 그 다음에 이 문제에서 좀 확인해야 되는 개념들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맞은 문제라고 할지라도 좀 완전히 풀이가 적혀있는 상태가 아닌 백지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두 번 정도는 풀어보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당연한 거지만 틀린 문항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좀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틀렸었기 때문에 어, 좀 풀기가 싫다 약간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지만 물론 틀린 문제들도 옆에다가 풀이를 적어놓고 아, 이거는 풀이를 봐서 문제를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거 백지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문제를 두 번, 세 번 풀어서 완전히 자기 것으로 체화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지만 학교 선생님들이 기출문제를 출제하실 때 당연히 문제를 그대로 내는 경우도 있지만 어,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이제 문항에 있는 숫자를 조금 더 변형을 시킨다든지 혹은 이제 선지에 있는 보기 내용을 살짝 변형을 시켜서 내는 경우가 대다수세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응용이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이런 응용적인 문제에서도 기본기가 잘 되어 있고 그 문제를 완벽하게 체화했다면 크게 어렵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푸실 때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냥 한번 풀고 넘어가는 것이 아닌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는 작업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